2022년도 제1차 마포구의 추경안이 구의회를 통과했습니다. 박강수 구청장의 공약사항이었던 관광단지 조성사업 타당성 연구 용역비는 2억 원 전액이 삭감됐습니다. 천서연 기자입니다.
마포구의 추경안이 구의회를 통과했습니다. 전체 449억 원 규모, 세입 예산안은 변동이 없었으며 세출 예산안에서 변화가 있었습니다.
각 상임위원회 예비심사 의견사항 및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님들의 의견을 종합 조정하고 계수조정소위원회에서 계수조정한 결과 일반회계 및 특별회계 세입 세안안은 변동이 없으며 일반회계 세출 예산안 변동은 다음과 같습니다.
먼저 난지도 관광단지 조성사업 타당성 조사 연구 용역비 2억 원 전액이 삭감됐습니다. 박강수 구청장의 공약사업이었지만 최근 소각장 이슈와 맞물려 구의회가 예산 삭감을 결정한 것으로 풀이됩니다. 구의원 국외 연수비도 삭감됐습니다. 5천만 원 가까운 예산입니다. 반면 발달장애인 문화창작소 공사비와 보도블록 유지 보수비 등은 증액됐습니다. 또 재야 재난 목적 예비비도 1억 5천만 원가량 증액 조정했습니다. 이날 본회의에서는 공덕동과 성산 2동의 복지 1, 2팀 존치 건의안이 통과되기도 했습니다. 최근 단행된 조직 개편으로 동주민센터 복지팀이 통합됐는데 두 개 동의 특수성과 복지 수요를 고려하지 않았다는 지적입니다.
마포구민에게 돌아갈 것입니다. 복지 수요에 고려하지 않고 총괄부서와 직원들의 의견을 무시한 채 조직 개편을 단행한 것은 거대한 조직의 횡포이고 그로 인한 조직 개편의 후유증은 고스란히 복지 수혜자인 마포구민에게 돌아갈 것입니다.
한편 이날 마포구의회는 홍대 문화예술관광특구 활성화 조례안 등 30여 개 안건을 통과시켰습니다. 딜라이브 뉴스 천서연입니다.